안녕하세요. 인튜이션 홀더분들 박수진입니다. 현재 홀더분들께서 인튜이션에 물리셔서 많이 걱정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고자 제가 좋은 소식을 한 가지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려보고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떤 코인이든 간에 손실을 줄이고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좋은 타점, 즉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그 이후 반등이 나와줘야만 빠르게 탈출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좋은 타점, 즉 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타점을 알게 되어도 물타기할 자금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특히 제 영상을 즐겨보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의 경우 제가 매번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저점 잡는 것을 도와드리고 있어서 타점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겁니다. 다만 몇몇 분들의 경우 너무 많은 자금을 이미 몰빵 투자를 해버려서 추가적으로 넣을 자금이 부족하신 경우가 종종 있으실 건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통큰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저희 채널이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도움을 드리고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자금적인 문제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투자 지원금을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해드리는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투자 지원금 같은 경우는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해드릴 예정이고, 마음 같아서는 모든 분들에게 지원금을 지원해드리고 싶지만 저도 지갑 사정상 너무 많은 분들에게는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원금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딱 이십 명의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원이라 하면 어떤 분들에게는 그리 큰 금액이 아니실 수도 있겠지만 분명 어떤 분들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는 금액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원금을 통해서 물린 코인에서 탈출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고요. 탈출하시고 난 후에도 저와 함께 계속 소통 나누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서 대박을 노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 지원금을 받아서 나는 탈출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벤트 참여해서 꼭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대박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중복으로 신청도 가능하지만 하루에 한 번씩만 문자를 남기셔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참여해 주실수록 추첨해서 뽑힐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번 이벤트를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셔서 꼭 탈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원금을 받더라도 결국은 물타기를 하기 위해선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할 텐데요. 이 부분은 지원금을 받지 못한 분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좋은 타점을 잡는지가 될 텐데, 가장 좋은 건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타점에서 우리도 똑같이 매수와 매도를 하는 건데요. 문제는 세력들이 언제 매수하고 매도를 하는지를 알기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력들과 똑같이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재단과 마켓메이커의 최측근을 통해서 입수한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고 그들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어느 시점에서 사고 파는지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미리 물량 매집을 해놓고 lockup이 풀리기 전에 가격을 상승시킨 뒤 lockup이 풀리면 풀린 물량만큼 매도를 하며 물량을 대량으로 털어내며 수익을 보고 나가는데요. 우리가 이걸 그대로 따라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lockup 해제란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매도할 수 없도록 물량을 잠가두는데 이것을 풀어주어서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게 해주는 걸 의미합니다. 통상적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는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강력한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lockup 해제 직전의 모습들인데요. lockup 해제 후에는 급락이 나오지만 그 전에는 대부분 가격이 급등하는 흐름이 연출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이 올라야지만 수익을 보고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죠. 충격적인 건 이걸 위해서 재단이나 프로젝트 측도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겁니다. 실제로 리플의 씨이오인 갈링하우스는 리플 엑스알피의 lockup 해제 전에 가격을 뻥튀기 시키는 시세 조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물론 본인은 이에 대해서 극구 부인을 했지만 모든 정황을 봤을 때 이미 알 사람들은 실제로 가격을 뻥튀기 한다는 걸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줘야지만 추가적인 투자 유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lockup 해제 후에는 급등 후 급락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매수하고 lockup 해제 후에 매도하는 전략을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것이 가능한데요. 해당 문서는 기밀 문서라 제가 중요한 내용은 모자이크해서 가져왔습니다. 이 문서에는 재단 측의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량, 분기 목표가까지 모두 나와 있는데요. 해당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은 가격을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겁니다. 우리도 이 일정에 맞춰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면 대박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역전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이 귀중한 자료의 모자이크 없는 원본 파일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반드시 물리신 코인에서 안전하게 탈출하고 코인 투자를 통해서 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코인판은 정보전입니다. 정보와 자금력이 부족하면 이길 수 없는 시장입니다. 하지만 코린이 분들은 이 두 가지 모두 부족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통해 여러분들은 대박과 인생 역전을 만들어 가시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저희 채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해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대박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 폭등 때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주었던 코인인데요. 제가 그때도 대박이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분들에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문자로 전달드렸었고 받아가셨던 분들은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일 차 폭등 이후에 세력들이 다시 미친 듯이 쓸어 담으면서 매집을 한 상태입니다. 그 이후 개미들도 털어내며 이 차 폭등을 위한 준비를 거의 끝마친 상태고요. 그래서 이 차 폭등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이렇게 대박 종목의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통해 올 한 해 정말 행복한 마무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선물인 만큼 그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저희 채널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제 영상 많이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선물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